그러면 이제 문법 문제 지금 말고 고등학교 때 제일 많이 나온 게 뭐냐면 이거요. 매년 수능에 나오는 게 모의고사도 마찬가지고요. 네, 계속 나오는 게 수일치죠. 시제일치랑. 그 중에서 수일치가 제일 많이 나오죠. 수일치란 말은 주어랑 동사를 어떻게 하는 거야? 일치시켜주는 걸 얘기하는 거지. 그냥 기본적인 거 확인하면 each나 every 뒤에 뭐 나와야 되니?
단수,
단수 나와야 되죠. 그러니까 당연히 have가 아니라 has가 나오는 거지. The number of는 조심해야 되는데 the number of가 뜻이 뭐죠? 뭐뭐의 수야. 근데 a number of는 뭐니? A number of.
많은,
어, 이건 많은이에요. 그럼 만약에 a number of students 하면 뭐죠? 주어가 뭐니? 많은 학생들이 주어지.
학생,
근데 만약에 the number of students 하면 뭐가 주어?
학생의 수.
그러면 뭐가 주어니?
술,
수가 주어요. 그러니까 뭐가 돼야 돼? is가 나와야 돼. 이거면 are로 나오는 거. 이해되지? 이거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스펠링이 s가 붙긴 하지만 무슨 취급하는 거야? 단수 취급하는 것들. 그치? 그러니까 fifty dollars를 돈이 단위라서 s가 붙었을 뿐이지 이걸 복수라고 해서 are로 받으면 안 된다는 얘기지. 그치? 이런 식으로 어떤 항목명이라든지 국가 이름이라든지 시간, 거리, 금액, 무게 등이 복수형으로 되어 있을지라도 네, 단수 취급한다. 네, 그 예를 들어서 economics, mathematics, physics, politics 이런 식으로 Netherlands, Philippines, United States 다 단수죠. 네, 복수 취급하는 경우를 좀 보시면요. both A and B하면 A, B 둘 다잖아. 당연히 복수겠지. Every는 단수지만 all은 뭐, 뭐 나와야 돼? All은 복수로 나옵니다. A number of 아까 뭐라고요? 많은. 많은 사과에서 뭐가 좋아? 사과가 좋아. 그치? 그래, are로 받았지? 그 의외로 이게 어느 학교였더라, 이번에? 니네 학교에 나오지 않았니? 고등부에 나왔나? 중등, 중학교가 없었나? 아, 이 시험에 이번에도 또 역시 나왔거든요? the, the 플러스 형용사는 뭐죠? 뭐만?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have가 나와야지 has가 나오면 네, 틀리죠. 그치? 시제일치도 요번에 어느, 어느 학교 아무튼 섞였던 데 있지. 시제일치란 말은 뭐냐면요. 주절의 시제가, 주절의 시제가 현재일 때는 종속절의 시제는 다 나올 수 있어요. 그치? 나는 생각한다, 그가 잘생겼다고, 나는 생각한다, 그가 잘생기게 될 거라고, 나는 생각한다, 생각한다, 그가 잘생겼다고. 다 되지, 그치? 다 되지만, 주절의 시제가 과거일 때는, 종속절의 시제는 뭐가 나와야 돼? 과거가 나오거나, 과거 완료가 나와야 돼요. 왜 무슨 말이냐면, 나는 생각했던 건 과거지만, 과거라면, 그애가 잘생겼던 건 또 언제야 돼? 타임머신이 있지 않은 이상은. 과거 얘기지. 그치? 네. 근데 예외가 있죠? 뭐야 예외야? 현재 습관, 습관이나 뭐 진리, 견해 항상 현재형으로 써야 되고요. 과학적 사실이나. 역사의 사실 항상 뭐로 써야 돼? 과거로 써야 되죠. 이것도 이번에 시험에 겹쳤던 파트 중에 하나죠. 네, 문제 풀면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문제랑 게 좋아서. 이런 것부터 할게. 나는 생각한다. 뭐라고 생각했냐면, 내 생각했대. 주절의 시제가 과거지. 그럼 종속절의 시제는 뭐가 나와야 된다고요?
과거.
과거 관련된 게 나와야 된다고 했지. 그치?
네, 모든 학생들이야, 모든 학생들, 학생들이 주어죠. 그럼 뭐로 가야 되니? need니, needs니?
Need.
Need.
need죠. 의외로 많이 모르는 게 주어가 뭐일 때, 삼 인칭?
한.
단수일 때 동사에 뭐 없는 거야? S 없는 거지. 애들이 그런데 어, 선생님 복수일 때도 S 붙는 거 아니야? 근데 복수일 때는 S 어디에 붙는 거야?
배.
명사에 붙는 거지. 동사는 S 여기 붙는 거죠. 그치? 네. 그래서 이것도 이거 예전에 뭐 설명했는지 모르겠지만 의외로 질문을 많이 들어온 거라서 다시 한번 좀 설명드릴게요. 봐봐. 네, 팝송에 이런 게 나온다고 했는데 Everybody look to the right 라는 표현이 있거든요. 봐봐. 이게 팝, 이게, 이게 회화야, 지금 이게. 문자로 하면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거고. 만약 이런 말을 했다, 이 무슨 뜻이니? 봐봐. 아까, 아까 논리에 하면 everybody 뭐 하나 해야 돼? Everybody 뭐 하나 해야 돼? 단수가 나야 단수잖아. 그러면 look이 아니라 뭐 나와야 돼?
Is.
looks가 나와야 되잖아. 그지? 그럼 이런 의미가 어떻게 되지? 모든 사람이 왼, 오른쪽을 본다지. 근데 만약에 이렇게 안 붙었으면 이게 어떤 표시야? 나의 주어는 얘가 아니야 라는 표시야. 뭔지 알겠니? 그럼 난 주어 있는 거니 없는 거니? 없는 거야, 앞에. 그럼 의미가 어떻게 돼? 명령문이야. 모든 사람 오른쪽을 봐. 이렇게 되는 거야. 뭔지 알, 알겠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모든 사람이 오른쪽을 본다고, 이렇게 하면 모든 사람이 오른쪽 봐라. 이런 얘기라고. 그래서 말로 하면 알아들을 수 있어요. 왜냐면 말로 하면 감정이 실리잖아. 글로도 마찬가지인 거야. 그치? 쓰다음 얘기했나? 네. 다음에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다시. 그러니까 어쨌거나 everybody 뭐라고?
단수.
단수. 그치? 그녀는 말했대. 주절의 시제와 과거지. 그럼 종속절의 시제는 뭐 나와야 된다고?
과거.
과거 나와야 된다고 했죠. 진리가 아닌 이상은. 그치? 십 달러, 어, 십 달러니까 돈 많네. 복수네. 그치? 뭐로 가야 돼?
Is.
어, 이 들어가야 돼. 단수죠. 돈을 무슨 취급한다? 단수 취급한다. 그치? 물론 많이 나오는 법은 아니지만, 네, 가끔씩 이제 골탕 먹이는 문제 나오기도 하거든요. 네. 네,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 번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번에 모든 선수가 뭐라고? 어, 단수 나왔네? 그럼 뭐 나와야 되니?
Every.
Every 나와야 되겠지. 네, 모든 선수들이 복수가 나왔는데 뭐 나온다고요?
All.
All이죠. 그치? 외울 거야, 네, 도울 게 없고요. 학생들의 수는 뭐라고 했니?
The number.
The number라고 했죠. 뭐뭐의 수라고 했지? 근데 많은 학생들은 뭐라고요?
All.
A number of죠. 각각의 책 하면 each book.
Each.
책 두 권 모두 하면 어, 뭐죠?
Both.
책 두 권 둘.
얼.
Both죠, both. 셋 이상일 때 all이 전부지, 두 권일 때는 둘 다를 얘기해야 되겠지. 그치? both를 얘기해야 되겠지. 부유한 사람들은 뭐라고?
저.
The rich.
The rich죠. 그래서 어, rich 뭘로 바꿀 수? Rich?
People.
People로 바꿀 수 있죠. 두 시간이면 충분하다. Two hours be동사 쓰래. 뭐 나와야 돼?
Is.
S인데?
시간은 무슨 취급한다?
단수.
단수 취급한다. 어, S 붙었네. 미국 큰 나라니까 뭐로 써야 돼?
Is.
is. 아, 안 돼. 그 다음에 그들은 말하죠. 그들이 뭐 할 거라고. 방을 청소할 거라고. 그들은 말했죠. 그치? 그럼 여기 뭐 나와야 돼? 주, 주절의 시제가 과거니까 종속 시제는 과거나 과거 완료가 나와야 된다고 했지. will이 나오면 안 돼. will은 현재에서 말하면 미래잖아. 미래에서 과거에서 말하면 미래인 뭐가 나와야 돼?
Would.
would가 나와야 되지. Would clean. 너 졸립지? 그지? 넌 꾸니 없이 졸립구나. 진짜 어떻게. 바로 앞에서 졸리면 좀 일어나서 하세요. 네, 일 번. 회원들 전체가 그 의견에 동의한다. All the members야. 네, 그럼 주어가 단수 복수니? 복수죠. 그럼 뭐 나와야 돼?
Agree.
Agree죠. Agrees가 아니라 agree죠. 물리학 S, 물리학 항목명 단수 복수?
Is.
단수. 뭐로 해야 돼?
Is.
Is. Its는 무슨 식으로 한다고요? 단수.
단수.
그럼 동사에 단수 동사가 나와야 되니까 어떻게 바뀌어야 돼?
S.
As로 바뀌어야 되겠지. 나는 믿었다. 과거지. 루머가 사실로 믿었대. 그럼 과거의 사실을 믿었던 거잖아. 뭐 주, 주절의 시제가 과거일 땐 종속절의 시제는 뭐가 나온다? 네, 과거나 과거완료 나온다. 엄마가 말했죠. 근데 일찍 일어난 새가 벌레 잡는다 말했지. 이건 뭐야? 진리지. 격언이죠? 일반적 사실이지. 그럼 뭐로 나와야 돼? 현재로 가야 되겠지. 근데 단수니까 뭐 나와야 돼?
시.
Catches로 가야 되겠지. 필리핀이 일 년 내내 덥다는 거 일반적인 사실이니까 현재로 써야 되고, 필리핀이 여러 나라가 아니니까 하나니까 뭐 나와야 돼?
Is.
Is로 가야 되겠지. 그치? 됐죠? 졸면 안 됩니다. 시험 기간에도 가갖고 있습니다. 지난 시험 점수를 상기하면서, 그치? 잠 안 올 텐데. 모든 사람들은 죽는다. All, all people. 단순히 복수니? 복수죠. 뭐 나와야 돼?
I.
Die. Dead는 형용사야. 그치? 네. 모든 사람은 단수라고 했지. 뭐 나와야 돼?
I.
Dies. 그치? 쌤은 야구를 한다.
Place.
Plays. 네. 쌤과 나는 둘 다 야구를 한다.
Play.
Play. 이거 되게 쉽지만 틀리는 게 또 이런 식으로 틀려 항상. 알지? 그치? 알지? 어, 알지? 어. 오일, 기름이 오일보다 가볍다. 비동사를 써야 돼? 뭐 나와야 돼?
Is.
Is. 가볍다고 배웠다. 배웠대. 배웠대. Learned죠. 과거지. Learned. 근데 주절시가 과거지만 오일이 더 가볍다는 건 진리이기 때문에 현재는 현재로 가요.
Is.
현재로 써줘야 되겠지. 그럼 용감하다 하면 is야. 난 생각했다니까 일단 과거 써줘주고, 주절의 시제가 과거니까 종속절의 시제도 이때는 진리는 아닐 테니까 과거지.
Was.
그치? 나같이 잘생겼다는 얘기를 하고 싶지 않은 이상은 과거지. 이거 알겠지? 늘 미안하다 진짜. 잠 깨려고 하는 얘기인데 발음도 없고. 그의 많은 팬들이 그에게 신문을 보낸다. 많은 그의 팬들이 보낸대. Send니 sends니?
Send.
Sends지. 왜 복수니까 send가 나와야 되겠지. 뭘 보내?
Send.
어, 이거 왜, 이거 왜 했지? 네, 아무튼 편을 보낸대 그에게. 그 다음에 맥이 그의 일을 그만둘 거라고 들었대. 난 들었대. 과거지. 그럼 종속절의 시제는 뭐가 나와야 돼?
과거.
과거가 나와야 되겠지. 그 다음에 quit 나오고 his job 이렇게 나오면 되겠고요. 그치? 그 다음에 몰랐대, 과거가. 그렇지만 지구가 둥글다는 사실은 진리이기 때문에 뭐로 써줘야 돼? 항상 현재형으로 써줘야 되겠죠. 네, 영국 사람들은 많은 흥미로운 전통을 가지고 있다. 영국 사람들이야. 네, 영국 사람들 뭐라는?
The English.
어, the English. The English. 조심해야 돼. The English. 그 다음에 해, 해, 해.
그, 그,
단수 복수야? 복수잖아. 해, 부죠. 그치? 야, 영어가 뭐니, 영어? 영어.
English.
English야? 아니면 the English language거나. 그치? 한국 Korean 하면 뭐야?
한국,
한국어야. The Korean 하면 한국 사람들이야.
한국,
The Korean language 하면 한국어고. 그치? 좀 헷갈리죠? 가난한 부유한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세금을 더 많이 내야만 한다. The rich 뜻이 뭐라고요? 부유한 사람들이죠. 단순히 복수니?
복수.
복수죠. 그러니까 has to가 아니라 have to pay 해야 되고요. 뭐보다 더 많이, 뭐보다 더 poor보다 그러죠.
Poor.
poor people이라고 써도 상관없고요. 그치? 네, 우리 지금 뭐 하고 있냐면, 네, 수일치랑 시제하고 있습니다. 네, 일 번으로 합시다. 일 번. 모든 건물들이 화재에 타버렸다. 네, 이건 좀 시키면서 해볼까? 같이, 같이, 같이 하자. 모든 건물들이 화재에 타버렸다. 모든 건물들.
The
All,
All the building.
All the
네, all 대문자 써야지. All the 네, buildings. 모든 건물들이 어, were burned 네, in the fire.
월,
All the buildings 복수니까 were. 물리학은 과학의 한 분야이다. 물리학, physics. 네, S 붙었지만 단수죠.
이지,
Is a branch of science.
One 어, 오, 사,
네, branch는 어떤 분야, 지점 같은 뜻이고요. 동물원의 판다들은 수가 줄어들고 있다.
The number of
네. The number of 나와야 되겠죠. The number of 수죠. 네, 뭐의 수야?
판단,
어, pandas의 수죠. 근데 어디에? In zoo. 동물원. 주어가 너무 기네요. 여기까지 주어고 동사 뭐 나와야 돼?
is
is. 얘가 주어니까. 그치? is decreasing. 사람들은 내가 운이 좋다고 생각했다. 네, people 먼저 나와야 되겠지? people. 그 다음에 생각했죠? that 이하를 생각했지. 주절의 시제가 과거니까 종속절의 시제는 과거가 되겠지? I was lucky.
was lucky,
콜럼, 선생님은 콜럼버스가 천사백구십이 년에 아메리카에 도착했다고 말했다. 그럼 선생님을 먼저 던져놔야 되고, 선생님은 던져놓고, 말했다 나오고, 역사적인 사실이니까 뭘 얘기해야 돼?
teacher,
네, 항상. 네, 그 다음에 reached 나와야 되지. 어디에? 아, reached America in 천사백구십이 년. 아, 됐죠? 네, 주절의 시제가 과거면 종속절의 시제 과거가 나오며 과거의 역사적 사실 항상 과거의 시제만 쓴다. 그래서 애들 왜 눈빛이 다 이렇게 졸리니? 큰일 났네. 네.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시작도 지금 막 시작했어요. 그 다음에 나는 빛이 소리보다 더 빠르게 이동하는 걸 배웠다. 네, 같이 하자. 이거 시켜야 되겠다. 승영아 좀 해보자. 승영아. 해볼까?
I learned
I learned
that
learned That 어, light
Light is
어, is는 굳이 쓸 필요 없을 것 같고.
a light travel
Travel 하면 안 된다고 했잖아.
is
어, travels. 현재로 써야 되지, 진리니까, 일반 사실이니까. Travels
faster
faster than
than the I sound.
sound. 이제 이렇게 하면 되겠지. 아, 보고 해야 되겠다. 또 이상 더, 네, 잠깐만. 혹시 나도 틀릴 수 있으니까 볼게. 야, 무슨, 무슨, 무슨 일 있니, 오늘? 뭐 체육대회 같은 거 있니? 어? 왜 이래? 날씨가 더워서 그런가? 음. 어? 뭐 했다고? 네. 잠깐만요. 이게, 이게 뭐냐? 영작, 연습. 음, 네, 맞고요. 네, 다음 들어가겠습니다. 다음에, 어, 해볼까? 뒤에. 경제학은 많은 학생들에게 어렵다.
Economics
Economics. Economics 단수 없어요?
단수
단수. 그 다음에
is difficult for many.
is difficult for many students. 이렇게 하면 되겠지. 네. 다음에 해봅시다. 삼 번. 많은 사람들이 시골에서 도시로 이동했다.
저요?
네.
A number
A number of people. 많은 사람들이 이동했다.
moved
Moved. 과거로 써야 되겠지? Moved.
the
도, 시골에서 도시로.
from the countryside
From the, 어, from the, 어, countryside 먼저 알겠네. Countryside to the cities.
to the cities.
그치? 젊은이는 어른을 공경할 필요가 있다. 네, 젊은이 해볼까요? 네. 두 여자, 음.
어요.
The young. 단수 복수.
복수.
복수. Need to respect.
Respect
존경할 필요가 있죠.
the elderly.
The elderly. 노인들을 존경할 필요가 있죠. 이제 the 형용사 뭐한 사람들. 그는 소풍이 취소될 거라고 말했다. 네.
He said that
He said. 주절의 시제가 과거니까 종속절의 시제도 뭐 나와야 돼요?
과거
어, 과거 나와야 되겠죠. Picnic would be cancelled.
would be cancelled.
수동태까지 나와야 되겠지. 어, 됐지? 네, 다시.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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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 said the 아, 빠졌다, 여기. 큰일 날 뻔했다. 더 빠졌습니다. 더. 더까지. 다시. 네. 아, 그래서 지금 뭐 했냐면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드리면, 수일치 봤는데요. 뭐 대표적인 너무나 이게 사실 넓은 분야라서 한 번에 이렇게 짧은 시간에 다 할 수는 없지만 기본적인 개념만 보면 every, each는 단수, 그 다음에 all은 복수, 그 다음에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수, 그래서 단수가 나와야 되죠. 그 다음에 나라 이름, 학문 이름, 그 다음에 시간, 거리, 금액, 무게들은 단수. Both나 all은 복수라고 아까 했고, a number는 많으니까 네, 얘가 주어지.
그치? 그리고 the 플러스 형용사 뭐만? 사람들. 시제일치인데 주절의 시제가 과거 현재일 때는 다 나올 수 있지만 종속절의 시제가 과거일 때는 뒤에 뭐 나와야 된다고요? 과거 관련 시제가 나와야 된다. 근데 예외가 뭐야? 습관, 사실, 진리, 격언은 항상 현재, 역사적 사실은 항상 과거를 쓴다. 그치?